위에 쪽을 뒤쪽으로 굴리기만 하시면 포인트로 귀걸이 하시기 굉장히 귀걸이가 머리를 덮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잘 보여져요.
맞아요. 자, 어린이날 아이와 외출하기 전에 엄마도 머리를 예쁘게 꾸미고 가면 좋겠죠.
그래서 어머니들이 이렇게 머리가 그 롱 헤어일 때는 대부분 이렇게 웨이브 펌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렇죠.
그게 묶기도 편하고 관리가 편해서 긴 머리를 가지신 분들은 웨이브가 거의 다 되어 있는데요. 이런 웨이브 머리에서 포인트만 주면 여신으로 변신할 수 있으세요. 보통 얼굴이 작아 보여야지 여신의 컨셉이 쉽게 표현이 되는데 이 역, 그 마름모꼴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렇죠.
제일 예쁜 볼륨이 마름모꼴로 위에 볼륨을 살리고 옆에 살리면 끝이에요.
음.
일단 머리 결을 정돈을 해야 되는데요. 자외선이 이제 강해지는 요즘에 이런 모로칸 오일 제품에 자외선 차단이 되는 이렇게 오일을 필수적으로 바르고 외출하는 게 중요한데요. 한 번만 펌핑해서 손바닥에 퍼트린 다음에 머리를 전체적으로 쓸듯이 모발 결을 먼저 정돈시킬게요. 자, 여기에서 이제 여신의 컨셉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제 가르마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가르마가 가장 예쁜 비율은 칠 대 삼 기억해 주세요. 원형이나 사선으로 타는 게 가장 예쁘세요. 그리고 가르마는 짧게 타는 게 포인트세요.
아.
그래서 지금 타져 있는 가르마를 기준으로 가셔야지 가르마가 어색하지 않고 이렇게 오래 유지할 수가 있는데, 지금 타져 있는 가르마를 중심으로 동그랗게 칠 대 삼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서 짧게 타는 포인트는 가르마를 동그랗게 원을 그리면서 지나가고 반대편은 반대로 지나가면 가르마가 짧은 느낌을 쉽게 연출할 수가 있거든요. 자, 뿌리를 살릴 때는 항상 일 센티미터 이내로 그 섹션을 잡으셔야 되는데, 그 뿌리 쪽에서 일 센티미터 미만으로 잡으시고 반대 방향으로 제껴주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원형을 이용해서 둥글려 주시면 되세요. 항상 식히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열을 주고 충분히 주고 빼시고 충분히 식혀주시면 되세요. 한 섹션만 더 갈게요. 반대 방향으로 제껴서 원형을 이용해서 둥글둥글 굴려주시고요.
그리고 떼시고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식혀주시면 되세요. 아까 전에 얘기한 그 마름모꼴의 형태로 볼륨을 살리셔야 하는데, 자, 마름모꼴의 양옆의 위치는 바로 귀 앞머리세요. 이렇게 구렛나루라고 하죠.
음.
자, 이 부분을 양쪽을 살리기만 하면 바로 여신으로 변신하세요.
음.
자, 이쪽을 바깥 방향으로 돌돌돌 말 거예요. 최대한 그러니까 얼굴에 닿이지만 않게 가깝게 해주셔야지 볼륨이 많이 살아나세요. 빼고 나서 주먹으로 한 번 더 열을 감싸서 오래 고정될 수 있도록 주먹을 꼭 쥐었다가 뗄게요. 여기가 보면 보통 이제 뭐 로션을 바르거나 파운데이션이나 이렇게 화장품이 닿아서 눌러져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맞아요.
예.
항상.
그래서 최대한 가깝게 바깥 방향으로 돌돌돌 거의 뿌리 쪽 위주로 감아주시면 되세요. 마무리는 항상 스프레이가 있어야 되는데요. 그 액상 스프레이가 좀 수정하기에 굉장히 좋아서 액상으로 된 스프레이를 지금 뿌리 살림 부분 위주로 뿌려볼게요.
음.
귀 있는 쪽을 뒤쪽으로 끄집어내시면 포인트로 귀걸이 하시면 굉장히 예뻐요.
맞아요.
귀걸이가 머리를 풀렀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잘 보여서 얼굴이 더 예뻐 보이게 만들 수 있거든요.
음. 아이는 꽃이 달려있는 여왕이고요. 엄마는 그 말대로 여신, goddess처럼 어린이날 엄마와 딸 예쁘게 나갈 수 있게 되겠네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